어? 왜? 뭐? 엄마! 엄마, 엄마! 조용히 하라고! 담배 있다.
멋있었다.
잘했습니다. 말 안 하나? 말 안 하나? 말 안 하나? 말 안 하나? 말 안 하나, 진짜. 어?
아, 네가 짱구가.
잘하네, 씨발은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갖고.
니 몇 살이고?
35살이다, 씨발은 뭐와.
아, 그냥 전쟁합시다.
그러면 씨발 내보고!
내가 그런 족같은 일을 할 거겠어.
여기까지 어렵게 왔는데 한번 살아봐야 안 되겠나? 어?
이러면 좋으실 줄 알았는데. 어떤 분이 그럽디다. 이 세상은 멋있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고 씨발놈이 이기는 거야.